예, 그러니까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어디에 관해서 전했는지 아십니까? 지난주? 지난주는 무슨 날이었어요? 지난주는 무슨 날이었어요? 설명절이었어요. 예. 설명절을 우리는 어떻게 지내야 될까라고 말씀을 전했는데, 설명절에 부모, 형제, 가족, 친지들 만나서 뭐 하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님 만나가지고 뭐 했어요? 베드로 장모님 만나가지고, 예? 베드로 장모님 상태가 어땠어요? 병들어 있었죠. 무슨 병? 화병, 열병. 열병이라고 되어 있는데 화병, 화병. 예. 그 열병난 베드로의 장모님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치유했어요? 성경에 손잡아주면서 손을 만지고 위로해 줬거든요. 얼마나 힘드세요. 사이가, 예, 저 따라다닌다고 <laughs> 생계도 책임도 안 지고, 네? 그러니 어머니 마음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사이 삐뚤어지지 않을 거고요. 예, 먹고 사는 문제 다 해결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해갖고 손잡고 위로해 주니까 그냥 금방 나와버렸잖아요. 이번 명절에 가족들, 형제들, 친지들 만나서 뭐 했어요? 예. 그 해라니까, 예. 그동안 어떻게 지내시오? 힘들죠. 그냥 말로 위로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으면 선물도 좀 먹을 것도 주고, 이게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처럼, 예, 가족과 친지들, 형제들에게 위로와 평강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고 말씀 전했고, 바울 사도가 빌립보 지역을 사역하면서 기도할 때 누구 만났어요? 기도할 때, 예, 비단장수 왕서방, 예, 그 비단 장사하던 여인 루디아를 만났어요. 네, 기도할 때 루디아 만났어요. 기도할 때 또 누구 만났어요? 귀신 들린 여종을 치유하고 회복했다니까. 네.
또 기도할 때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양할 때 무슨 역사가 있었어요? 네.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그 간수와 가족들이 전부 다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건이나 상황마다 결국 우리가 해야 될 의무는 뭐냐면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모든 걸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뭐부터 했어요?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 기도했다니까. 제자들 선택할 때 뭐 하셨어요? 기도하고 제자들 선택했고요. 모든 십자가 지실 때도 뭐 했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로 시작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올해 가장 필요한 건 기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기도는 아무리 아무리 강조해도, 예. 기도가 다른 말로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대화하고, 이것만큼 복된 게 어디 있겠어요? 명절에 우리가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들, 예, 기도하고 저들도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예, 기도해야 된다. 지난주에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다시 연초에 무슨 말씀을 계속 전하고 있느냐 하면 뭐에 관해서 전하고 있어요? 네, 복을 좀 받아보자. <laughs> 네, 복을 좀 받아보자. 근데 여러분들 복 받았나요? 못 받았나요? 아, 홍 집사님 못 받았어요? <laughs> 제가 볼 때는 홍 집사님이 최고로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왜요? 일단 하나님 믿잖아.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거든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요, 게임 끝난 거예요. 네. 플러스 알파 보너스로 홍 집사님은 예쁜 딸 둘이나 있죠. 사랑하는 사모님 계시죠. 가정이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복인데. 네. 홍 집사님 바라는 복은 뭐 큰 아파트, 좋은 차, 막 그 은행에 잔고가 막 넘치는 거. 아, 아니에요?
아니, 예.
그럼 뭐예요? 네.
나는 조그만한 거. <laughs>
아, 조그만한 거? 아이고, 많이 소심해지셨네. <laughs> 홍 집사님 바라는 복은 뭔데요?
예?
뭔데요?
나는 그냥 주머니에 있잖아, 그죠?
네. 네.
그말 한 30만 원씩 있으면 돼.
얼마?
30만 원.
30만 원. 진짜로 소심하시네. 소박하네. 아니, 홍 집사님 주머니에는 없어도 사모님 통장에는 있잖아요. 가족 부부가 하나인데.
그래요. 하여간 그렇게 소박한 복도 이 2023년도에는 받아야 되고요. 네, 풍성한 복 300이 아니라 300억도 하나님께서 주시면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연초에 복을 좀 받자. 또 복을 너무 강조하면 뭘로 빠진다고요? 기복주의로 빠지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처음부터 말씀드렸고요. 제사보다 제밥에 관심이 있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냥 보너스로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제일 대표적인 인물로 두 명을 이 앞번에 봤는데 누구와 누구예요? 예. 누구에 관해서 말씀 전했어요? 이삭. 이삭이 그의 농사 지어가지고 몇 배를 얻었다고요? 100배. 그리고 마침내 거부가 됐다고 했잖아요. 예. 창세기 26장이에요. 그리고 이 앞전에는 또 누구에 관해서 말씀을 전했느냐 하면 전무후무한 복을 받고 누렸던 분이 있어요. 누구예요? 솔로몬 왕이죠. 솔로몬 왕. 이삭은 복받은 비결이 뭐였어요? 순종. 뭘 순종했다고요? 어렵고 힘들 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마라. 세상으로 내려가지 마라. 이 땅에 머물러라. 이 땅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땅이에요. 이스라엘 땅이에요. 그래서 머물러라 하는 얘기는 하나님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만족한 상태로 허락하실 것이다. 그걸 순종한 거예요. 솔로몬의 복받은 비결은 뭐였어요? 일천번제. 하나님 예배한 거였고요. 또 하나는 뭐예요? 성전의 건축이에요. 성전 건축. 예. 이 시대의 성전 건축은 뭐라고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거든요. 그래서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게 성전 건축이나 똑같은 의미예요. 전도가 최고의, 영혼 구원이 최고의 복받는 비결이에요. 오늘은 누구를 중심으로 해서 또 하나님의 귀한 복을 받기를 원하느냐 하면 그 모델이 바로 솔로몬의 아버지 누구예요? 다윗 왕이에요. 다윗 왕. 예. 다윗 왕은 어떻게 해서 이런 또 복을 받고 누렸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1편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을 하죠.
어떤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일까? 누가 복 있는 사람 같아요? 돈 많은 사람? <laughs> 예. 돈 많은 사람들은 진짜 복 있는 사람일까? 예. 우리나라에 돈 제일 많은 사람은 이재용 회장이죠. 뭐 재산이 수십조 되니까. 근데 미국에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번 사람이 있거든요. 테슬라 회장 일론 머스크. 예, 그 양반이 작년에 기네스북에 올랐대요. 뭘로? 한 해 동안 돈을 가장 많이 잃어버린 사람. <laughs> 예, 주식이 폭락해가지고 그 사람 재산이 한 해 동안에 273조 원이 날아갔대. 273만 원이 아니고요. <laughs> 273조 원. 역사상 가장 많은 재산이 날아가 버린 사람. 예, 일론 머스크. 그 사람은 얼마나 쓰렸까? 예, 돈이 1, 2억도 아니고 1, 2조도 아니고 <laughs> 273조 원이 날아갔다고 하니까, 예. 돈 때문에 그 사람은 너무너무 불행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게 워낙 많으니까 뭐 우리가 그 사람 걱정할 건 아니고, 그죠? 그러면 돈이 많으면 복 있는 사람일까? 아니면 권력 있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일까? 권력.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권력을 누린 사람은 누구예요? 대통령이죠. 대통령이 복 있는 사람일까? 또 어제 우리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님께서 검찰에 또 불려갔어요. 조사를 뭐 받았는지 끝났는지 잘 모르겠지만 양쪽에서 데모를 하고 막 뉴스 보니까 난리던데, 그 권력을 쟁취함으로 인해 가지고 진짜로 행복하고 복이 있을까? 캐션이지만 별로 부럽지 않아요. 저는. 그렇지 않아요? 예. 뭐 세상의 인기나 명예나 또 건강 뭐 이렇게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복들이 정말로 복 있는 사람일까? 이런 의문을 품지 않을 수가 없는데, 복에 대한 개념 정의를 딱 해놓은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다윗 왕이에요.
복에 대한 정의를 너무너무 정확하게 내리고 있는 사람이라니까요. 예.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요, 복 있는 사람은, 저는 요즘 생각해보면 진짜로 부러운 사람이 있어요. 진짜로 부러운 사람. 누군지 아세요? 믿음 좋은 사람. 믿음의 부자인 사람이 너무 부러워. 예. 그 기독교 방송 간증이나 뭐 유튜브에서 보면, 야, 저 사람은 세상 기준으로 보면 별로 행복해 보이질 않는데 오히려 어렵고 힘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너무 대단하다. 그런 사람이 진짜 너무 부러워요. 예. 그래서 정말로 복 있는 사람은 세상의 기준의 부자보다 믿음의 부자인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이다. 그 이야기가 다윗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예. 이게 이런 사람이 가장 복되다는 사람이에요. 성경의 인물 중에 그러면 누가 가장 믿음의 부자일까? 성경에 믿음 좋은 사람들은 다 사실은 믿음의 부자들인데, 저는 단연코 믿음의 가장 부자는 시편 수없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한 다윗이 정말 믿음의 부자인 것 같아요. 예. 다윗도 부자고, 그 다음에 다니엘 선지자도 부자고, 그 친구들도 그렇고, 구약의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믿음 잘 지킨 믿음의 선진들, 예, 정말 믿음의 부자이고 부러워요. 신약에서는 누가 가장 믿음의 부자인 것 같아요? 신약에서는 누구일까요? 베드로. 그렇죠. 베드로도 믿음에 정말 부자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단연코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해요. 사도 바울만큼 믿음의 부자가 신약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분들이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예, 우리나라에도 믿음의 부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이런 분들은 정말 믿음의 큰 부자들이 아니었나. 그분들이 너무 부러워요. 예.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묵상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냥 뭐 성경책 보고 고개만 끄덕끄덕하고 기도하고 끝내는 게 묵상이 아니라 그랬죠. 묵상의 제일 마지막 단계는 어디라고요? 그 말씀을 실천하는 단계가 묵상의 제일 마지막 단계라고 말씀드렸거든요. 하나님 믿고 교회 다니면 뭐해? 누리지를 못하는데, 실천을 못하는데, 조금만 그냥 걸림돌이 오고 기분 나쁘고 감정 상하면 나 교회 안 가. <laughs> 예배 안 드려. 진짜 마음 아파요. 예. 교회 와가지고 누가 좋은 뜻으로 이야기했는데 본인의 컴플렉스나 본인의 열등감 때문에 상처받아갖고 나 그 교회 안 다녀. 하나님 안 믿을래. 정말 마음 아파요. 예. 믿음의 부자가 안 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지 못하고 실천하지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6장 18절 19절에 보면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얻을 것이고 네 선조들에게 맹세한 땅에 들어갈 거다. 예, 신명기 모세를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들한테 하나님의 그 율법을 따라서 선한 일을 해라. 그러면 네가 복을 얻을 것이고 너 열조들한테 맹세한 그 약속한 땅, 그 땅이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에요. 우리는 그 약속한 땅이 어디예요? 천국 영생이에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명기 6장 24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그 율법을 묵상하고 주야로 실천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가장 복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은 시편 23편을 통해 가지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양들 입장에서는요, 목자가 어떤 사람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냥 그 양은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예.
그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다. 이스라엘 땅 가보든지 뭐 양 키우는 데 가보면 알지만은요, 그 유목민들은 양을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풀 먹이고 물 먹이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다. 누구 이름 때문에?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자기라고 하면 누구예요? 하나님 당신이시거든요. 예. 우리 새끼들 왜 입히고 먹이고 재우고 보호하고 함께합니까? 내 새끼니까. 내 새끼가 잘못되면 내가 불편하고 내가 욕먹으니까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요, 우리 영혼을 왜 소생시키냐 하면은요, 자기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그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거예요. 믿음에 너무너무 부자라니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런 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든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하든 나의 목자이신 그분께서 나를 지키고 보호해 주신다는 그 확신 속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없으니까 맨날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결국 자살 기도하고, 예, 세상길로 가버리고. 시편 32편에는 이 내용의 핵심이 뭐인 것 같아요? 우리 죄 문제를 하나님께서 담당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 우리 죄 문제를 해결을 못하면 우리는 멸망길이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편 32편을 통해 가지고, 예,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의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고 악인들은 결국은 망할 거다. 그러면서 시편 65편에서는 4절에 보면은요, 시편 65편 4절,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을 만족하리다.
이 주께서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다. 주의 뜰, 하나님의 뜰에 왜 갈까요? 예배하러 간다니까. 주의 성전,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해 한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그 뜰에 머물러 가지고 예배하는 자들은 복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 시편을 그냥 다 뽑아서 본문으로 채택을 하고 싶었지만 내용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너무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믿음에 너무너무 부유한 사람이었어요. 세상 재물이 아니라니까, 세상 명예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을 어느 정도를 아느냐에 따라서 내가 누릴 수 있는 복이 결정되는 거예요. 다윗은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알았기 때문에 이런 형언할 수 없는 아름다운 시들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노래했던 거예요. 2023년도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윗 왕만큼 결국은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니까. 그래서 작년 연말에 제가 신약을 통해 가지고 계속 말씀 시리즈로 전했던 게 뭐예요? 이 복에 관한 말씀 끝나고 나면 또 전할 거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흔들림이 없다니까. 복을 누릴 수가 있다니까요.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맨날 실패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쬐끄만 것들에 그냥 상처받고 고통받고 사단의 밥이 돼가지고 사단의 도구가 돼가지고 어리석고 불행하게 살아가는데 2023년도에는 이삭같이 솔로몬 왕같이 다윗 왕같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거부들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